어이, 이거 침. 이거 당신이 한 거요?
어이? 어이가 없네 이 쌉새끼가. 아, 이 새끼가 말이야. 했다 어쩔래? 어? 뭐? 어라? 이 새끼 이거 칼빵 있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학년 3반이야? 저 어린이집 샘물반인데요? 뭐 샘물반? 코피 샘물처럼 쳐나와봐야 정신 차리지. 라가리 라가리 이 새끼야. 초등학교나 대구 깝치세요. 암착 이 새끼야. 자, 형님들 반갑습니다. 라진성입니다. 자, 오늘 르노 삼성발에서 QM6발 있잖아요. 꼴레오스 차량 저번에 한번 찍었었는데 요번에는 순정빵이 아닌 완벽하게 짜세 뒤지는 튜닝빵으로다가 협찬을 받았습니다. 협찬 주신 형님께 대단히 감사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차주님께서 슬슬 걸어오시더니 이게 레드핑크 차량인데 우리 카진성씨 서있는 짜세보다 램성이 뒤지는 것 같아요. 딱 이러시는 거예요. 제가 빡 돌아가지고 점프 뛰어서 바로 라가리 꽂아버렸어요. 이 점은 쌉 and 양해 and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주님께서 이게 디젤발이어가지고 완벽하게 매연이 뒤지게 쳐나온다라고 합니다. winding 직값, 횡 직값, 요소수 직값까지 완벽하게 check this get out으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본격적인 리뷰 출발합니다. Let's go party people!
본격적인 리뷰에 앞서서 차주님께서 사연 하나 주셨네요. 사연 checking하고 가겠습니다. Let's go. 안녕하세요. QM6 차주 끌레도르입니다. 항상 밝은 모습 정말 보기 좋습니다. 모자라 보이기는 하는데 보기 좋아 보여요. 이 새끼가! 제 차는 에어서스 넣어서 winding 발이 달리기 쫀쫀하실 거예요. 아참, 카진성씨 쫄보라 못 밟죠? 정신 나간 새끼가! 농담이고요. 카진성씨는 튜닝된 차량하실 때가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영상 보면 어깨가 개 좁던데 튜닝 한번 해드릴까요? 빌어먹을 새끼가 진짜! 튜닝해드리고 구찌 신발도 사드릴게요. 라진성은 구찌를 신어봤죠? 앤 쌉소리고요. 본격적인 리뷰 출발합니다. Let's go!
QM6 발이 꼴레오스의 앞편 대가리 check this get out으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레바퀴 쪽도 램성 뒤져버리게 우리 차주님께서 피스로 다 쳐박아버렸습니다. 피스 제가 잘 알고 있죠. 그 다음에 여기 굉장히 램직하게 에어 인테이크적인 부분 없고 여기 란게링이 한 발 쳐박혀 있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고, 그 다음 중요한 포인트 여기 시라소니 칼빵이 처박혀 있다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 색깔이 레드핑크라고 합니다. 그게 뭐냐면은 그 블랙핑크의 어떤 쫀쫀바리한 굉장히 멋있는 가창력을 느낄 수 있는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NK 쌉소리고요. 가장 중요한 포인트 세 번째로다가 여기 뭐냐면은 옛날에 그 순정빵은 여기가 은색이었는데 이거는 아예 깜장색으로 다 처발라놨어요. 완전 뒤지는 거 아니에요. 쌈장 바르고 싶어요. 엔 쌉소리고요. 본닛 대가리 어떤 캐릭터 라인은 약간 제비 날개 마냥 굉장히 램성 뒤져버리게 흥부와 놀부 맛으로다가 램성 뒤져버리게 처박혀 있고요. 여기 가운데다가 우리 차주님들 굉장히 달리기 좋아하는 형님들께서 Peaches 있잖아요. 웨딩 피치 노래 그거 제가 잘 알고 있잖아요. 자, 옆대가리 쪽을 딱 보시게 되면 휠 하우스가 아치가 뒤지는 포인트가 있죠. 여기 딱 오버된다 뒤진다 오버 싸지 마세요. 쳐맞을 수 있어요. 엔 쌉소리고요. 어드반 휠 짭탱이가 처박혀 있는데 19인치예요. 이거 우리 차주님께서 찐탱인 척하다가 이거 짭 아니에요 이러니까 깨갱깨갱 한 다음에 옆으로 피해나시더라고요. 제가 그 부분은 잘 알고 있어요. 제가 짭을 많이 걸쳐봤죠. 엔 쌉소리고요. 그 다음에 이런데 순정 body kit 같은 거 두를 때 요런 데 보시면 다 깨지고 쳐 날아가고 파티 피플 하는 흔적들이 많이 남아있습니다.
winding 바리를 즐기시는 것 같아요. 포인트는 딱 요 오버 휀다바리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만든 차가 우리 전국에서 두 대인가 밖에 없대요. 굉장히 까오를 잡으시더라고요. 까오 잡으면 저한테 라가리 맞는 거예요. 그 다음 여기 보시면 굉장히 위급한 상황에 쓰라고 3번 아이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걸로 바로 그냥 귀때기 날려버리는 거예요. 완전 뒤져버리죠. 자, 이 차의 굉장히 하이라이트가 뭐냐면 외부에서 이겁니다. 바로 초코송이가 처박혀 있어요. 이거 완전히 뜯어가지고 아가리에다 5개씩 넣으면 그냥 천장이고 혓바닥이고 그냥 깜장 파티 되는 거 아니에요. 블랙 파티! 랄간색이랑 람장색은 딱 깔맞춤이 좀 뒤지는 포인트가 있는 것 같은데 이런 데 보시면 사이드 스텝 이런 데 완벽하게 다 물감 칠해가지고 랄쌈 뒤지는 것 같아요. 깜장 뒤진다. 예. 저는 굉장히 오버엔다가 다 멋있는 걸로만 알고 있었는데 이런 데 보세요. 이거 완전히 간섭 일어나가지고 여기 뒤지게 그냥 갉아먹었잖아요. 짹짹짹짹짹 이렇게 조사 먹은 거 아니에요. 뒤에 사람이 타면은 살발 뒤지게 에어서스가 쳐 눌려가지고 이렇게 갈린다고 합니다. 쌉엔 인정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 한번 보세요. 보시면은 쌉소리 파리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잖아요. 휠은 19인치 바리 어드반 짭등이가 처박혔는데 여기 안에 캘리퍼인가 뭔가 이거 브레이크 잡는 거 왜 이렇게 조그만 거예요? 티라노사우루스 앞탱이 발차기 같잖아요. 진짜 뒤진다. 너무 작다. 뒷대가리 쪽 쓰레바퀴 쪽 한번 보시겠습니다. 야, 랄쌈 뒤져버리는 게 있잖아요. 더블 마후라 뒤집니다. 라란색으로 처박혔으니까 얼마나 멋있어요. 각 그랜저 각 에쿠스 같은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여기 넉가래가 뭐냐면은 진짜 완벽에 거의 가까운 튜닝이라고 생각하는데 뒤에다가 희한한 걸 처박아놨어요. 색깔이 너무 안 어울리잖아요. 이건 쌉 개인 취향이니 양해 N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약간 뭐냐면은 흰수염고래 밑에 턱받이 아가리 쪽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굉장히 램성 뒤져버립니다. 요쪽 한번 보시겠습니까? 요쪽 한번 램성 뒤져버리게 도막사람 and people come on! 트렁크 공간을 공개하겠습니다. 형님들 보시죠. Let's go! 롬나리 싹 뒤집니다. 여기까지예요. 2열 공간 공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램성이 뒤져버린다. 진짜 램성 뒤진다. 여기까지예요. 1열 내부에 딱 탑승을 해봤는데요. 이게 저희가 딱 타봤던 그 차량이랑은 약간 다르게 이게 약간 하위 등급에서 두 단계 위 등급이어가지고 그렇게 랄쌈 뒤지진 않는다라는 거 양해 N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시보드 쪽에 이거 보세요. 랄쌈 뒤지는 랄간색으로다가 눈에 띄는 방석을 또 처박아 놓은 것 같아요. 이거 좀 떠갈까 싶은 마음이 좀 들어버리고요. 요쪽에 보시면 무슨 신데렐라 그 호박마차 같은 걸 처박아 놨어요. 두 개를. 두 개는 필요 없잖아요. 하나는 좀 제가 가져. 아, 붙여놨어요. 이러지 마세요. 아, 좀 돕고 삽시다. 아나바다 운동인가 그게 있잖아요. 근데 걔 야마 돌아버리는 포인트는 뭐냐면 형님들 여기 보세요. 이거 둘이 그냥 깔쌈발이 하는 거 아니에요. 깔식하고 있어요. 이런 거 붙여놓지 마세요. 부럽잖아요. 걔 야마 돌아버리네요. 근데 형님들 이거 지금 GT랑 저 벤틀리 두 대 있는데 야, 한 대만 꺼봐. 좀 가져가게. 아, 이것도 바닥에다 본드 칠해놨어요. 이건 좀 아니잖아요. 형님들 좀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좀 나눠주세요. 쌉소리고요. 그 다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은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 돌빵 쳐 맞아가지고 여기 살발하게 다 찢어졌습니다. 이거 조만간에 여기 앞유리창 다 날라간 상태에서 winding 바리 치면 여자친구들이 개 울어버리잖아요. 막박 까지면서 베지터 피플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거 양해 N 부탁드리겠습니다. 포인트가 뭐냐면 저번에는 약간 거의 프로발이었는데 이거는 약간 깡통발에 가까운 차여가지고 이게 큼지막하지 않다라는 거 양해 N 부탁드리겠습니다. 열선 두 개 처박혀 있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다른 건 필요가 없습니다. 그 다음 중요한 포인트, 여기 향이 피워져 있는 것 같아요. 저 오늘 제삿날이 아닌가 싶어요. 무서워 죽겠네요.
And 쌉소리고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여기에다가 식빵을 쳐박아놨어요. 이게 뭐냐면 또래주를 식빵 아침에 쳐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 모양으로 생겼는데 굉장히 멋있게 VIP라고 처박혀 있습니다. 굉장히 영어 빡 돌게 써 있어요. 영어 쓰지 마세요. 짱나 죽겠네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하이라이트 바로 커맨드 러맨드 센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루루루루. 뭐가 있냐면 형님들, 아까 맛있는 거 좀 달라고 하니까 안 주더니 이게 뭐예요 형님들. 새콤장 뒤진다. 이게 완판치 느낌으로 주먹으로 돼 있잖아요. 면상 갈기면서 하나씩 먹는 간에 가위가위보 짠 다음에 제가 잘 알고 있어요. 굉장히 신기한 옵션이 있어요. 약간 하위 트림에 있는 것 같은데 사이드 브레이크가 보조석에 달려있어요. 이렇게 열면 뒤지는 거 아니에요. 여자친구들이 직접 해주는 게 배려의 끝이라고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 중요한 포인트, 라노라마 and 선루프를 쳐 넣어야 될 거 아닙니까? 사채를 끌어써라도. 예, 형님들 이건 좀 양해 and 부탁드릴게요. 이따가 차주님 라가리 갈기하겠습니다. 정신교육을 해야겠어요. 대적관 교육을 해야겠습니다. And 쌉소리고요. QM6 발 이거 디젤 발이라고 하거든요. 완전히 요소수 다 날려 처먹는 느낌으로다가 횡 직각, winding 직각, 요소수 직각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그렇다면 지금부터 QM6의 장단점에 대해서 라가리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튜닝 바리가 오버펜더 and 에어서스 바리가 처박혀 있어서 winding 바리의 쫀쫀함을 진짜 살발 뒤지게 느낄 수 있고요. 국내 몇 안되는 오버펜더 QM6 바리여서 랄싸한 맛이었고요. 레드 핑크 바리는 린심 여자들 눈깔 뒤집어진다는 걸 제가 잘 알고 있어요. and 쌉소리고요. 자, 단점으로다가는 에어서스 바리의 딱딱한 승차감이 개 야마도는 포인트가 좀 있었고요. 흡기 베개 쳐 박아놔야 튜닝카의 깔쌈 안방인데 그 부분은 약간 아쉬웠습니다. Check this 캐러오라. 튜닝 바리는 개인 취향인데 한국은 약간 그런 부분에 있어서 색안경을 끼고 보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약간은 아쉬워버리는 부분이 있어요. 개뿔 모르는데 라가리 짹짹짹짹짹 check this 캐러오라 달려보는 점 양해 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라가리를 엄청 틀어가지고 쪼꼬바에다가 초장 찍어가지고 개 살발하게 처먹고 초장해갔습니다. 지금까지 DC센 라진석이었습니다. 힘들어요.